구독자 여러분 안녕하세요. 행운의 신 사주풍수입니다. 제가 제 영상을 보신 분들은 아시겠지만 2, 3년 전서부터 지속적으로 풍수 구운 시대를 맞이해서 어느 지역이 좋은 자리고 또 어떤 산업 분야가 앞으로 각광받을 것인지 제가 방송을 통해서 계속해서 말씀을 드렸습니다. 지금 현재 여러분들 아시는 분들 아시겠지만 지금 구운 시대가 이제 24년부터지만 시작됐다고 보는데 실질적으로 우리나라 반도체 산업이라든지 아니면 전기차, 2차전지 산업 쪽으로 굉장한 발전이 있었습니다. 물론 이게 이제 시작에 불과하고요. 앞으로 구운 시대는 더욱더 계속해서 발전하리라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오늘도 역시 이 구운 시대를 맞이해서 오늘은 이제 2차 전지 쪽 위주로 해서 앞으로 전기차가 어떻게 될 것인지, 어떠한 종목들이 좋은 종목인지 이러한 부분에 대해서 한번 말씀드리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혹시 관심 있는 분들은 잘 봐주시면 좋을 것 같고요. 앞으로도 지속적으로 해서 구운시대에 어떤 산업 분야라든지 아니면 어느 자리가 좋은지, 풍수적으로 또 기운이 어떻게 변하는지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항상 제 영상을 시청해 주시고 구독해 주시고 또 격려해 주시는 우리 구독자 여러분들께 진심으로 감사의 말씀 드리겠습니다. 혹시 개별적으로 사주나 풍수 이런 쪽에 관심이 있고 또 주식 관련 관심이 있어서 문의를 하고 싶으신 분 위에 전화번호가 나와 있기 때문에 이 위에 있는 전화번호로 연락 주시면 제가 성심성의껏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자, 그럼 본격적으로 어떻게 될 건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제 영상을 보시는 구독자분들이나 아니면 시청자분들이 이제 아, 구운이 어떤 특징이 있고 언제 시작하는구나 이런 부분에 대해서 많이 이제 아시는 분들이 계십니다. 그래서 사실은 구운 시대가 뭐 정확하게 언제 시작되느냐, 물론 2024년부터 시작은 하지만 지금 벌써 시작했다고 이렇게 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것은 계절로 봤을 때 환절기적 현상처럼 계절과 계절이 겹치는 것처럼 기운이 겹칠 때 딱 그 연도가 돼서 딱 그렇게 변하는 게 아닙니다. 그 전서부터 조짐이 보이는데 실제로 현재 그런 상황들이 많이 보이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구운 시대는 우리나라가 전 세계에서 모든 산업 분야에서 넘버 5, 그러니까 다섯 손가락 안에 든다. 지금도 다섯 손가락 안에 드는 것들은 많죠. 그렇지만 뭐 10위권 이상 되는 것들도 많습니다. 하지만 이런 것 자체도 이제 거의 다 뭐 3위에서 5위권, 어떤 건 1위 이렇게 되기 때문에 그러한 부분에 대해서 여러분이 잘 살펴주셔야 될 것 같고요. 그리고 혹시 여러분들이 아시는지 모르겠지만 전 세계적으로 반도체와 전기차, 2차전지 분야에서 두 가지 모두 1위를 하는 나라는 대한민국밖에 없습니다. 중국도 전기차라든지 아니면 2차전지에서 굉장히 많이 좀 앞서가는 건 사실이지만 중국은 반도체가 없잖아요. 일본 같은 경우도 반도체 2차전지는 우리보다 훨씬 뒤처지고 있습니다. 그리고 미국도 역시 마찬가지로 반도체나 2차전지 이런 게 거의 없어요. 유럽은 더더욱 말할 것도 없고요. 전 세계 유일한 나라입니다. 그런데다가 앞으로 구운 시대는 이것뿐만 아니라 무기라는 것은 뭐 어떻게 보면 기계 장치로 볼 수도 있지만 화학 같은 경우 화약 뭐 이런 쪽으로 봐야 되기 때문에 어쨌든 불로 보고 불의 시대에 해당되는 걸로 봅니다. 거기다가 원자력, 또 K컬처, K문화, 양자 컴퓨터, 인공지능 모든 부분이 우리나라가 잘 될 수밖에 없는 지금 그런 운기로 지금 접어들고 있습니다. 혹시 제가 댓글을 봤을 때 전에 어떤 분이 구운시대에 우리나라 역사적으로 안 좋고, 그거는 제가 더 많이 얘기를 했습니다. 구운에는 안 좋은 일만 있는데 무슨 이렇게 희망적인 이야기를 하느냐 이런 얘기를 하시는 분이 있던데, 그거는 여러분 그분이 한 가지만 아는 겁니다. 실제로 조선시대는 어둠의 시대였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때는 모든 산업 자체가 우리나라가 형성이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시대였지만, 지금은 우리나라가 6, 7, 8운의 모든 조건을 갖춰 있기 때문에 그게 구운의 꽃이 피는 겁니다. 그래서 그렇게 이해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오늘은 제가 말씀드리는 부분은 전에는 제가 반도체에 대해서 말씀드렸고 오늘은 이제 2차전지 중심으로 해서 말씀을 드릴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전기차와 2차전지 이런 쪽에 관심이 있는 분들은 좀 재밌게 또 관심을 갖고 잘 봐주시면 좋겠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구운 시대는 20년인데 왜 불의 시대로 자꾸만 이야기를 하는 겁니까? 이렇게 의문점을 가질 수 있는데, 여기 보면 24년 갑진년서부터 해서 그리고 40년 경신년까지 보면 거의 목화토의 기운으로 바뀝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목화토의 기운이라는 것은 무엇이냐? 일단 사주로 봤을 때 아니면 오행으로 봤을 때 양기를 나타내고, 역시 불이라는 것은 목의 기운을 받고 또 활성화되고 그 불이 활성화된 다음에 결국 이제 토의 기운을 사라지는 건데, 결국 이 목화토는 양의 기운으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색깔 보면 구운 시대는 이렇게 거의 불의 시대다. 그래서 앞으로도 구운 시대 20년 동안은 이 불과 관계된 게, 물론 주역에서도 리케 자체가 불을 나타내지만 이 사주에 했을 때 60갑자 오행으로 봤을 때도 굉장히 불의 화기가 강한 시대가 구운 시대입니다. 그래서 이 불과 연관성을 뗄래야 뗄 수가 없는 시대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이 자료는 Financial News에서 나온 건데요. LG에너지솔류션 비중국 전기차 배터리 점유율 1위, CATL과 격차는 줄었다. 이건 뭐냐면 무슨 얘기냐면 여기 보면 연간 누적 글로벌 전기차 배터리 사용량입니다. 근데 중국 시장을 제외한다 했습니다. 중국은 워낙 중국 자체에서 보조금도 많이 주고 해서 중국 시장은 중국 자체적으로만 돌아가는데 지금 중국도 전기차 업체들이 굉장히 많이 도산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수백 개 업체가 지금 도산을 하고 있고요. 실질적으로 봤을 때 이제 70개 업체가 지금 피 튀기는 싸움을 하고 있는데 중국의 전기차 제조 회사는 BYD입니다. 그런데 배터리는 CATL이 1위입니다. 물론 중국 포함하면 CATL이 전 세계 1위지만 일단 중국을 제외한다고 했으니까 1위가 바로 우리나라의 LG에너지솔루션이고요. 4위가 sk온, 그리고 5위가 삼성SDI입니다. 이 세 개의 회사를 합치면 거의 시장 점유율이 거의 뭐 40% 중반대입니다. 그리고 실질적으로 수주 잔고가 무려 1000조 가까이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물론 CATL이 전체 capa는 제일 큽니다. 그렇지만 이제 CATL은 한국의 이 3사보다는 기술력이 좀 떨어집니다. 그리고 쌉니다. 그걸 LFP 배터리라고 하는데 일단은 우리나라 자체보다는 기술력이 떨어지기 때문에 그 기술력의 격차가 2년 내지 3년 정도 수준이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점점점 중국 기업 업체들은 힘든 시기로 접어들 것이다. 그리고 리튬 가격도 지금 최근에 많이 떨어지고 있고요. 물론 이제 전체적인 capa를 놓고 봤을 때는 CATL이 앞으로 전체적인 capa는 1위를 계속 유지할 가능성은 있지만, 그렇지만 기술력은 우리나라 회사를 따라오지 못한다. 이게 핵심입니다. 또 다른 뉴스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글로벌 전기차 시장에서 전년 대비 40.1%가 증가했다. 전기차 1위는 중국의 비야디입니다. 여기는 이제 배터리도 만들면서 전기차도 많이 만드는데, 물론 테슬라가 기술력은 앞서가고 있어요. 그렇지만 비야디가 전년 대비 98.3% 성장했다고 하는데, 이제 BYD도 이게 앞으로는 조금 워낙 경쟁도 치열하고 지금 다른 좀 내연기관 업체들 있잖아요. 포드라든지 아니면 벤츠, BMW, 우리나라 현대기아 이런 회사에서 계속해서 좋은 전기차를 만들어내고 있기 때문에 중국 자체에서는 비야디가 1위를 하고 있지만 전 세계적으로 봤을 때는 아직까지는 그런 기술력적인 측면에서 지금 따라오지 못합니다. 물론 성장세에 접어들고 유럽 시장이라든지 동남아 쪽으로 많이 판매를 하고 있긴 있습니다만 전체적인 부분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기존의 자동차 메이커는 전체적으로 쫓아가지 못한다. 저가형으로 지금 수주가 많이 일어나고 있기 때문에 이것도 약간의 한계가 있다 이렇게 봅니다.
그렇다고 하면 우리 현대차 그룹은 어떻게 될까요? 작년에 전기차 판매량이 7위라고 합니다. 그렇지만 이거는 이제 중국을 포함했을 때 그런 거고요. 중국을 제외한다고 하면 전 세계적으로 지금 3위권입니다. 물론 이제 미국은 테슬라 같은 경우가 전기차 쪽에서는 가장 강력한 업체죠. 그렇지만 유럽 같은 게 벤츠나 BMW 이런 데는 아직까지는 내연기관 위주로 많이 나오고 있고요. 이제 폭스바겐 정도가 조금 앞서 나가고, 일본은 우리나라에 비해서 전기차 분야는 많이 뒤처져 있습니다. 그래서 일본의 도요타 같은 경우도 어떻게든 전기차 분야로 지금 진출해서 하려고 하지만 아직 현대기아보다는 뒤떨어져 있고요. 우리나라 현대기아차가 중국을 제외한다고 하면 전 세계 이제 2위권으로 올라서지 않을까, 저 개인적으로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앞으로도 이 전기차 분야는 계속해서 발전을 하고 1년에 몇십 프로씩 계속 성장할 수밖에 없다, 이렇게 봅니다. 그런데 앞서 말씀드렸듯이 우리나라는 전기차뿐만 아니라 반도체도 초강대국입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이제 반도체 쪽으로도 지원을 하겠다고 합니다. 그래서 메모리 쪽은 우리나라가 지금 SK하이닉스와 함께 삼성전자가 전세계 1위고 이제 마이크론, 미국의 마이크론이죠. 그런데 실질적으로 이 메모리 쪽 말고 비메모리 쪽으로는 대만의 TSMC나 UMC가, 물론 UMC는 뭐 삼성보다는 조금 뒤처지지만 일단 대만이 1위입니다. 전체적으로 capa를 놓고 봤을 때. 그래서 삼성이 앞으로 5년 내로 TSMC를 따라잡겠다 이런 구상도 밝히고, 또 실제로 용인 지역 남사 쪽에다가 300조 이상 어마어마한 돈을 투자한다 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정부도 이제 정신을 차리고 반도체 쪽으로 계속해서 지원을 하겠다 이런 건데, 그러면 우리나라가 전 세계 반도체 이제 비메모리 파운드리 쪽까지 한다고 하면 대한민국이 명실상부한 전 세계 1위가 되겠죠. 그리고 앞서 말씀드렸듯이 2차 전지 쪽으로도 우리나라 3개 회사가 전 세계에서 지금 뭐 시장 점유율 합친다고 하면 중국을 제외하고 1위입니다. 기술력도 중국하고는 아직까지는 격차가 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 미래 이 구운시대, 불의 시대는 이 반도체 또한 전기차 아니면 2차 전지, 이게 다 화의 기운이잖아요. 그래서 이런 쪽으로 계속해서 우리나라가 앞서 나갈 것이다. 그래서 희망이 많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됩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제 이 전기차, 2차 전지 쪽으로 어떤 회사들이 좋고 혹시 내가 주식을 산다 아니면 투자를 한다 하면 어떤 회사들이 좋을지 제가 좀 살펴보니까 정리를 잘한 인터넷을 보니까 정리를 잘한 것이 있어서 잠깐 여러분께 그것을 한번 소개할까 합니다.
제가 전기차 관련주를 찾아봤더니 이분이 굉장히 좀 정리를 잘 해놨습니다. 보니까 물론 뭐 이분 걸 꼭 보라 이런 말씀은 아닌데 여기 전체적으로 보면 2차전지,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 대장주, 테마주 이런 식으로 정리를 잘 해놨고요. 여기도 보면 2차전지 뭐 어떤 건지 이런 부분에 대해서 이분이 아주 주식 전문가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전체적으로 잘 정리를 해놨습니다. 물론 제가 이것을 보고 여러분한테 이걸 사세요 할 수도 있지만 지금은 제가 어떤 종목을 추천하는 시간은 아니라서 이분이 정리한 걸 여러분께서 한번 잘 보시면 이렇게 자세하게 그래프까지 그려가면서 아주 잘 정리를 해 놓으셨습니다. 그래서 일단 여러분께서 이걸 찾아보시고 이분 거를 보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어떻게 보느냐, 일단 네이버에 이렇게 보면 전기차 관련주 치면 여기 보시면 2차전지 관련주, 전기차 배터리 관련주, 대장주 해서 뭐 이런 식으로 여기 다 나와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여러분이 여기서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물론 뭐 여기 여러 가지가 나와 있기 때문에 천천히 보면 여기도 뭐 다른 분들도 다 이렇게 정리를 잘 해놓은 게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봤을 때는 일단은 여기 이분도 좀 정리를 잘 해놨고요. 여기 보면 뭐 전체적으로 이분들이 이제 에코프로 이때 42만원대 해놨네요. 지금은 뭐 굉장히 비싸가지고 어쨌든 이분도 또 정리를 굉장히 이렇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조금만 이렇게 뭐 이제 시간을 투자하시고 천천히 읽어보시면 아, 이게 전기차 종목 배터리 어떤 것들이 있구나 이걸 볼 수 있어요. 여기도 뭐 재무 확인 뭐 바로 가게 기업 실적까지 잘 해놨네요. 그래서 이런 부분을 좀 찾아보신다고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무튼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어떤 종목이라기보다 물론 뭐 저한테 이제 개별적으로 종목을 문의하신다고 하면 저 역시도 나름대로 이제 분석을 해서 말씀을 드릴 수 있지만 여기서는 공개적으로 말씀드리기 어렵고요. 여러분들께서 이러한 부분을 찾아가지고 이제 보신다고 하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제가 지난번에는 한 보름 전에는 반도체를 사라 이렇게 말씀드렸는데 이 전기차 그리고 2차전지 배터리 이쪽도 역시 조정이 들어오면 당분간은 사시고 몇 년, 2, 3년 충분히 갖고 간다고 하면 많은 수익을 챙길 수 있는 그런 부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너무 많이 올라간 주식은 사지 마시고요. 일단 어느 정도 조정받았을 때 사시면 많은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번 제가 시간에는 2차전지 전기차 관련 또 앞으로 어떻게 될 것인지 풍수 구운에는 어떻게 될 것인지 그런 부분에 대해서 말씀드렸는데 좋은 참고 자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다른 영상 갖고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